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이 쭈의 쭈입니다. 오늘 쭈가 우봉고 게임을 할 건데요. 이 게임이 되게 유명한 게임이에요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이 보석판이 있고, 이건 제가 다 든 건데 한 개 한 개씩 다 이렇게 이렇게 조각들이 다 있어요. 총 4개. 그리고 이것들이랑 보석이 안에 이렇게 든 주머니도 있고, 모래시계 하나, 주사위, 마지막으로 도안이 있어요. 일단 세팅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참 간단해요. 세팅 방법이 일단 이건 가운데에다가 두고, 그리고 이거는 이쪽에다가 두고, 그리고 모래시계는 가운데, 얘는 여기, 이것도 여기다 두면 돼요. 아, 맞다. 조각이 필요하죠? 한 명씩 가지면 조각이 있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조각을 일단 다 안에서 빼고, 자, 일단 여기 조각들이 3개 있는 건 쉬운 거고 4개 있는 건 어려운 거예요. 여러분들이 하려면 처음 하는 여러분들은 3개로 먼저 시작하면 돼요. 저는 4개로 할게요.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일단 먼저 여기 보석을 다 채워야 돼요. 이렇게 보석함을 이렇게 다 채웠고요. 일단 여기 가까이에서 보면, 여기 보면 4, 3, 2, 1이 있어요. 일단 이 갈색깔은 1, 1점이에요. 그리고 보석에서 이 초록 색깔은 2점이고 파란 색깔 3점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 빨간 색깔이 제일 높은 4점이거든요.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점수는 다 알았죠?
점수는 다 알으셨으면 이제 게임 설명을 해드릴게요. 만약에 처음엔 주사위를 이렇게 돌려요. 그리고 사슴이 나왔죠. 그럼 여기에 사슴이 있어요. 이 사슴에 있는 조각들을 다 찾아요. 이렇게 찾았으면 자, 이제 주사위를 한번 돌려서
모래시계요. 주사위 아니고요.
아, 맞다. 모래시계를 돌려서 이렇게 제한 시간 동안 이렇게 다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요. 저처럼 쭈처럼 요렇게 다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근데 다 맞추면 1등은 여기 아래서부터 보석을 한 개씩 가지고 가고 1등이어도 이거는 이렇게 안 보고 한 개 뽑아요. 저는 그럼 똑같이 3점짜리가 나왔어요. 이렇게 하는 게임이에요.
저도 맞췄어요. 맞췄으면 저 이거 노란색 가져가는 거 맞아요?
갈색이에요.
아, 갈색. 여기 지금 모래시계가 다 안 내려갔으니까.
네. 그리고 만약에 모래시계에 끝난 사람은 이거 두 개 아무것도 못 가지고 가요. 3등도 이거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다 맞추면 여기 써있는 우봉구라고 외치면 돼요. 어때요? 참 간단하죠? 이게 지금 쭈가 왜 이렇게 다 해놨냐면 이게 잘 이렇게 빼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가 잘 넘어가요. 이렇게. 그래서 쭈가 섞이지 않도록 비닐봉지를 넣은 거예요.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하세요. 오, 이렇게 하면 잘 안 빠져요. 여러분들 이제 진짜 게임 시작이에요. 다 한 거는 일단 여기다가 둘게요. 새로운 걸 다시 가지고 가요. 원래 한 판이 끝나고 나서는 끝난 걸 한쪽에다 두고 새로운 걸 가지고 가면 돼요. 자, 게임을 시작해볼게요. VS. 자, 해볼게요. 이거는 케냐라는 나라의 국기예요. 맨 위에. 얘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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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랑. 근데 여러분, 저랑 여러분이랑 다를 수가 있어. 왜냐면 여기 보면 다 이렇게 다르잖아요. 여기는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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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고 여기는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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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봐봐. 비교해보면 다르죠? 그래서 다른 거예요. 여러분들은 제 거 보지 마시고 이 여러분들 판을 봐야 되셔야 돼요.
시작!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돼요. 방금 시작했거든요. 아이고, 꽤 어려운 판이네요. 오, 꽤 어렵네요. 어렵지 않아요?
지금 되게 어려워요. 왜 이렇게 어렵지?
그쵸? 이게 원래 제일 어려운 건데, 아, 그리고 둘 다 못하면 이거를 다시 한번 돌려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돌릴 시간이 없어요. 왜냐면 너무 봐줬기 때문에. 그래서 또 한 번만 돌릴 수 있어요. 못 끝내도.
우봉고.
오.
다 맞췄어요. 이거 하나 가져가는 거죠?
네.
근데 한번 돌려서 여기 검 봉투 있는 걸 못 가져가죠?
아니요?
가져갈 수 있나?
가져갈 수 있어.
가져갑니다.
오, 저 꽤 어려워요.
오, 빨간색 나왔어. 제일 높은 점수.
여러분들 잘 할 수 있나요? 잘 할 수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오, 몇 초 안 남았어요. 한 10초 남았나?
끝!
아, 끝났어요. 처음에는 V 승리!
그럼 여기 있는 거는 여기 넣어놓고.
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보석에서 여기 아래부터 아홉 번째까지 총 9판이 한 판이에요. 9번이 한 판. 그래서 보석들을 많이 모은 사람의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여기 보면 점수가 이렇게 다 있죠? 이 점수를 보고 이기는 사람이 이 점수를 보고 다 제일 큰 수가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 여러분 재밌었나요? 그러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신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